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5경주 시작했습니다. 1800m 장거리 race 출발했습니다. 11마리 가운데 안쪽 인코스에 1번 이캐시와 정동철 기수가 앞서고 바깥쪽에서 4번 밀크데이와 최은경 기수가 선두를 뒤쫓고 있습니다. 7번 아델보스 김동현 기수와 함께 3위권에서 선두그룹 쫓고 있고 그 뒤에는 5번 벌마의 몬스터와 진겸 기수, 6번 운주위너와 전진구 기수가 붙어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10번 크레이지아미와 다실바 기수, 11번 스페셜 윈드와 우에다 기수가 따라가고 뒤쪽 후미에는 3번 버디버디와 최시대 기수, 2번 대호전설과 이효식 기수, 8번 럭키밴드와 정조윤 기수가 따라갑니다. 선두부터 1번 이캐시, 그리고 4번 밀크데이, 7번 아델보스, 5번 벌마의 몬스터, 6번 운주위너와 11번 스페셜윈드, 10번 크레이지 아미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 2번 대호전설과 8번 럭키밴드, 가장 뒤에는 9번 최강마린이 다나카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정동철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는 1번 이캐시입니다. 4살짜리 암말인 이캐시가 뒷직선주로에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짝 붙어있는 5살 수말 4번의 밀크데이 최은경 기수와 함께 두 번째로 호흡 맞춰보고 있습니다. 3위권에는 7번 아델보스 5살 거세마 김동현 기수와 함께 세 번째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곡선주로 접어들었고 인코스 여전히 이캐시와 정동철 기수가 달리고 있습니다. 밀크데이와 최은경 기수 처음과 마찬가지로 선두권과 붙어있고 그 뒤에 7번 아델보스 김동현 기수, 그 뒤쪽을 11번 스페셜윈드 우에다 기수가 바깥쪽에 안쪽에 5번 벌마의 몬스터가 진경 기수와 함께 그리고 10번 크레이지아미 다실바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고 밀크데이가 역전을 성공시키면서 최은경 기수와 함께 선두 자리 잡았습니다. 밀크데이 최은경 기수 앞서 있는 사이 뒤쪽에서 이캐시 정동철 기수, 그리고 5번 벌마의 몬스터 진겸 기수, 안쪽에는 10번 크레이지아미와 다실바 기수가 따라가고 버디버디와 최시대 기수도 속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밀크데이와 최은경 기수가 단독 선두로 점점 더 거리차를 벌려냈습니다. 밀크데이 끝까지 달리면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밀크데이와 최은경 기수, 그리고 벌마의 몬스터와 진겸 기수가 들어갔고 3위권이 두 마리가 겹쳐서 들어왔습니다. 밀크데이 최은경 기수 함께 만드는 우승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밀크데이는 자신의 47번째 경주에서 네 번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4번 밀크데이 최은경 기수 이번 경주 가장 빠르게 도달하면서 우승. 그리고 5번 벌마의 몬스터가 두 번째 근소하게 앞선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까지는 확인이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3번 버디버디, 그리고 10번 크레이지.